저리 비키시지.
안녕하세요.
에이스 다 찍었어.
안녕하세요.
오우.
さよなら.
이 장비가 나쁘진 않은데 내 총은 따로 챙겨놨어. 저건 상하지 않아.
<laughs> 닉네임 로우센스 is OP. 나 저감도야. <laughs> 아이디 좀 바꿔달라고요? <laughs> 아니 글로우 KR님 그 닉네임을 바꿔달라는 게 무슨 소리세요? <laughs> 뭘 말려요? <laughs> 아, 이 글로우 KR 4층이네. 어? 글로우 KR 4층이네 이거. <laughs> 어허, 저희 소중한 형님, 어? 사칭하시면 밴당합니다. 이거, 어? 글로우 형님한테 그 허락을 받았습니다. 진짜 글로우 형님이랑 제가 얼마나 친한데요. 음? 허락 받고 쓴 아이디이기 때문에 글로우 KR 이제 가짜 짭 글로우 KR님 요청에는 응해드릴 수 없겠네요. 근데 이거 좀 근데 너무 찰떡이라 가지고 이거 플레이어 카드 보이시나요, 형님? 플레이어 카드랑 이 태그 백전노장 제가 좀 깔맞춤 좀 해놨거든요. 와, 저 사람 레벨 521이야. 521이야, 521. <laughs> 아니 내가 405인데. 아, 이거 요즘은 이렇게 까는 거 meta 아닌데. 요즘은 좀 더 이쪽으로 하는 게 meta인데. A의 냄새가 마구마구.
아니 와요.
에이 에이.
벽 올렸어? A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B도 봐주고 있는 거겠지?
가버 셰프 탔는데?
Nice. 레벨 521짜리 다운. 벽 가능해요 이제. 님들 mid 하나, mid 하나. 이 녀석 개피.
침 말고 한 대만. 아이고.
이 녀석.
Low low low.
마이너스 60, 마이너스 60.
오케이, mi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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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e. 가는중 가는중. 구원투수 등장. Nice. Thank you. 잠깐만, 이런 느낌. 아, 아니다. 스펙터의 갑옷 사기로 마음 먹었잖아. 바로 과감한 전진. 이건 아무리 봐도 B인 것 같은데 느낌이? 소바 필. 다시 튜브로. 안녕하세요. 으로 다시 왼쪽으로. 슈륵 슈륵 슈륵. 안녕하세요. 이러고 다시 컨테너. 슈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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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륵. 안녕하세요.
나이스 슈퍼.
나이스.
Nice. 뭐야 이거. 오케이. 마샬 제가 한 발 쏠게요.
비비비.
오케이. 갖다 버려 이제. 잠깐만, 요거 큰일 났는데?
아, 삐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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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둘. 아, 아쉽네. 아, 팬텀이었으면 녹였을 것 같기도 하고.
스파이크 설치.
오, 챔버님 aim 깔끔하신데요? 클러치 100만. 돌리는 것만 깔끔하시네. 까비. 서바님 mid recon에 혹시 드론까지 투자 가능하신가요?
오케이, 오케이,
제가 mid 죽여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A인데요? <laughs> 뭐야. <laughs> 오케이, mid 드론.
적군이 한
그래, 가라 챔버. <laughs> 개혁가 자제해줘라는데? <laughs> 비비비비비비비비비. 안돼! 아! 아! <laughs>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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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어, 오케이.
마이너스 100, 마이너스 0, 마이너스 0, 마이너스 0, 마이너스 0.
오,
챔버님 좀 쏘시는데요? 랭크 어디세요 혹시? <laughs> 아니 이거 <laughs> 야! 방송 꺼! 정정당당하게 하자고. 일반 게임인데. 아니 근데 어이없네? 김나경이 네 친구냐? <laughs> 아니 김나경이 네 친구야? 벽 내려감, 벽 내려감 님들.
저리 비키시지.
안녕하세요.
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스 다 찍었어.
안녕하세요.
오우.
사요나라.
이 장비가 나쁘진 않은데 내 총은 따로 챙겨놨어.
<laughs>
이건 상하지 말라.
닉네임 로우센스 is OP. 나 저감도야. <laughs> 오, nice.
장난 끝이야.
A인데 나 근데 벽을 안 깔았네?
넌 죽었어.
벽을 안 까니까 더 잘 막는 것 같기도 하고. 대충 그어. 하다 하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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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이거지. 이제야 팀워크 보이네. 어디로 갈까요? 이렇게 총대 메고 싶은 사람이 없다. 그러면 이제 제가 총대를 매는 거예요. A로 갑시다. 하버님 님 들으라고 하는 말 아님. 저희는 A로 갑시다. 뚫을 수 있어요 저희. 5명이 기다릴 수도 있어요 님들. 뚫어봅시다. 가자!
아, shorty, shorty.
아! 이기면 진짜 100만. 까비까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아, 들어가시고.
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30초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아우,
아, 까비.
아우, 이거를. 아, 갑바 사서 이기나 했네. 저희 B로 가볼까요? 아이, 난 스파이크 먹인 사람 누구야? 아이, 셰프 자꾸 나한테 스파이크 넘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비키시지.
아이, 뭐야 이거. 아, 진짜 씨발. 자제해줘. <laughs> 응, 안 해? 아니 이거, 아니 누가 자꾸 지금 의도적으로 나한테 스파이크 넣었는데? 이거 뭐야? A 가는 척하고 B로 가버릴까요, 님들? 님들아 우리 아니 <laughs> 근데 저희 B 가죠.
근데 그걸 말하는 의미가 있나요?
A 가는 척하고. 자, 레이나가 활동돼. 레이나가 A를 갖다 던지는 거야. 우린 B로 가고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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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하면서 난 A로 갈게. <laughs> 야, A 설 때 들어가고 있는데 B로 백업을 가고 있네. 이런 미친놈들. <laughs> 아니 A 들어가고 있는데 뭐 B로 백업이요. 제발. 아? 나이스. 완벽하게 낚았어. 어때요 제 전략이? 상대편 돈이 없네. 이건 진짜 A다. 진짜 A로 가버리죠. 포요. 이러면 진짜 B로 가버리죠 님들.
오더 좀, 오더 좀.
님이 3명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클러치?
이거 할만하다.
Clutch, clutch.
클러치? 오케이.
Go.
이런 개같은 팬텀 씨. <laughs> 이런 개같은 팬텀.
도망칠 곳은 없다.
오오오, 왜 이러셈? 아, 얘네 이상함. 왜 이러세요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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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못 뚫는 건 없어. 가자. 있는 거 같아.
아, two, two, two.
있는 거 같아. 도망가자. 삐클 삐클 삐클. 챔버님 mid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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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mid로. B는 없어. 상황 보고 상황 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.
Clutch, clutch.
Easy. Ping ping ping.
한 명 남았습니다.
Go.
이럴 때 궁 안에 있는 건 하수예요.
와우.
Easy. 후, 미친 방풀 새끼들. 미친 방풀 새끼들. <laughs> 어이씨, 오랜만에, 어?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각이네, 방풀. 아, 재밌었다.